안녕하세요. 우리가제약 대표이사 장순혁입니다. 이천십 년 설립된 우리가제약은 자연주의 경영 철학을 목표로 인간과 반려동물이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추구하고자 설립되었습니다. 우리가제약은 이종의 조성물 특허와 제조공법 특허를 보유하고 있고, 현재 국내 유일, 국내 최초 열두 개의 타이틀을 넘어 세계 최고가 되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대표 상품인 Pet Teun Healthcare는 국내 일 호로 전 임상시험을 마쳤으며 국내 최초로 반려동물 영양제로서 한국연구재단의 논문을 발표하였습니다. 또한 최적의 한방 원료와 천연 성분을 최우선으로 사용하여 만들었습니다. Pet Teun은 반려견의 질병을 예방하기 위하여 각각의 증상에 따라 섭취할 수 있도록 팔 종으로 되어 있습니다. 국내 동물용 의약품과 영양제 등 수입품들이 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현실에서 유일한 국내 전문 제조업체로 동물병원 외에 국내 최초 홈쇼핑에서 방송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 영양제로는 유일하게 동남아와 중국에 수출하고 있으며 남미에 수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